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아, 연 계속적으로 어, 시간을 내어서 지금 나무 어, 과실수를 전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뽕나무를 전지할 건데요. 지금 뽕나무를 전지하는 것은 작년에 칠월 이십오일 날 잘랐던 새 가지, 이 세 가지가 얼마나 자랐냐면 거의 한 일 미터, 이 미터까지 자랐습니다. 아, 그 상태에서 지금 뭘 하냐면은 요런 지금 현재 작년에 이제 한 시월 달 경에 이런 장가지를 이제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지금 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열매를 맺는 가지는 다 열매를 맺었지만은 이렇게 장가지는 사실상 보면 나중에 통풍도 안 되고 별로 안 좋아서 큰 가지 보통 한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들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어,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요런 거 안에 있는 내양지라든지 아니면 자라지 못하는 거, 죽은 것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작년 칠월 달에 자랐고 이제 올해, 어, 겨울을 지나면서 뭐냐면 저 끝에 보시면은, 아, 제가 사진으로 잘 안 돼서 위에 한번 올라가서 볼게요. 아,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냉해 입은 거, 이제 위에 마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요거를 절단을 할 거예요. 이만큼. 아, 지금 새순이 나올 때까지 요렇게까지 하고 하면은 이 쓸모없는 가지 저 위에서 계속적으로 또 영양분을 뺏어가기 때문에 그걸 잘라놓고 하면은 끝에 마감 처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실상 조금 농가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저도 사실상 저 위까지 올라가는데 버겁거든요. 원래는, 어, 이 뽕나무 같은 경우에는 한 무릎 높이에서 잘라 가지고 여기서 새, 새순만 받아 가지고 요렇게 한 게 가장 좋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가지고 계속 여기서 받아 가지고 잘라 한 눈이나 두 눈 전지만 남겨놓고 자르는 강전지 하면은 계속적으로 되는데, 어, 저희 같은 경우 이제 고라니가 늘 밭에 와서 살기 때문에, 예, 고라니 때문에 예전에 여기 새순 받았던 것이 완전히 다 찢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새순을 받아 가지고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밭의 특성에 맞게끔 거의 한 일 미터에서 올라가서 사다리 놓고 따먹는 실정입니다. 이건 각 개인의 농가마다 다르니까는 참고하시고요. 저는 일단은 여기 장가지 먼저 처리, 밑에 있는 거 장가지 먼저 처리하고 위에 있는 거, 맨 위에 있는 거, 어, 냉해 입은 거, 높, 높은 거는 차라리 안 자르고 낮은 것만 자르려고 합니다. 잘라 보겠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날씨가 훨씬 더 춥습니다. 아, 이런 속에 있는 가지들은 나중에 보면은 힘들어요.
이 장가지들을 정리를 안 해주면은 아, 나중에 되면은 여기가 약친데도 많이 힘들고 진짜 밑에 내려와봐야 큰 열매가 달리지 못합니다. 최소한도로 이 정도는 달려야지 열매를 먹을 만한 건덕거리가 됩니다. 되도록이면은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깥으로 나온 가지는 괜찮은데 이렇게 나온 것들은 사실상 작업하기 굉장히 어렵네요. 아, 작은 나무 위주로는 이제 다 쳤습니다. 아, 위에 꼭대기에 있는 눈 중에서 이제, 어, 이렇게 동해를 입은 것들이 있는데 저 위에는 잘랐거든요. 근데 너무 높아 가지고, 어, 올라가서 제가 작업을 하다가 중간에 멈췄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다리도 사다리지만은 지금 이 가지가 굉장히 유연해요. 이게 뽕나무 과든지 이런 것들은 과가 굉장히 유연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뭐 대추나무 같은 건 딱딱한데 이건 굉장히 많이 수관이 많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지금 저기 올라가서 도포제를 친다 하더라도 어차피 결국은 저기가 다 이제 말랐거든요. 그 말랐으면은 상태가 이제 더 이상 진행은 되지 않아요. 근데 저기 위에서 끝까지 달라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게, 어, 너무 높아서, 수고가 높아서 잘못하면 위험성이 있어서 저는 안 했고, 이 밑에 있는 거는 이제 다 처리를 했습니다. 작년에 아, 시월 달에 처리했었는데 시간, 시간이 없어서 못했고요. 근데 여기서 보니, 여기도 보니까는 어, 여기 보시면은 이게 울도 하늘소 또 가해 흔적이 또 다시 있습니다. 어, 저것이 위에까지 이제 제가 있는지 없는지 안에 있는지 확인을 못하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뭐 했냐면은 이제 어, 철사로 한번 후벼 팠습니다. 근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여기에 제가 도포제를 발라놨는데 도포제 안쪽으로 이제 뭔가 걔들이 가해하면 반드시 이 그 항문 쪽으로 뭐가 나오냐면은 이 톱밥 형태가 나옵니다. 톱밥 형태가 나온다는 거면은 무조건 거기를 잘라 보시고 그걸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상태에서 한번 놔둬도, 왜냐하면 여기 지금 현재 몇 가지가 있냐면은 어 여기서 지금 현재 가해 현재 여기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여기거든요. 여기 위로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지금 이게 가지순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아깝고 그래가지고 저희 나무가 뭐 많으면은 절단할 수 있겠는데 딱 한 나무뿐이 없어서 일단은 놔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난 다음에 있는지 없는지 한 사월달 십이일 정도 되면은 분명 없이 거기에 톱밥 형태로 나와 있으니까 그건 확인해서 거기다가 이제 유제하고 스미초노까지 섞어서 같이 누시면은 그런 이제 어 병충해가 어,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때 가서 다시 한번 하고요. 지금 저희 나무도 보니까는 뽕나무도 보니까 일소 피해가 있는지 아니면 모르는지 모르겠지만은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고 수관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관이 이쪽으로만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 어떤 원인이 있겠죠. 이것도 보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톱밥 형태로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도 지금 어 아무래도 저기가 하늘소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잡을 수가 없고 나중에 한 유월달 정도 돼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 이게 보시면 이제 구멍이 있죠. 이렇게 얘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 끝을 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